자, 더운 여름 입맛을 되찾게 하는 오이 미역 냉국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미역부터 손질해야 될 텐데 미역이 굉장히 소량 들어가네요.
네. 네, 그래서 요즘은 이제 그 자른 미역이라고 손 줄기는 없고 손질 다 되어 있는 이렇게 작은 이게 미역도 팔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차가운 물에다 삼십 분 정도 담갔다가 물기를 꼭 짜서 준비를 했고요.
예.
잘, 어떤 거는 자른 거 굉장히 크기가 작은 건 그냥 하시고 혹시 좀 길이가 좀 길다 그러시면은 요거를 이제 수저로 떠서 드시기 편하게 한 삼, 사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잘라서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미역을 차가운 물 삼십 분 불려서 물기 뺀 거 준비했고, 그다음에 이제 오이.
예. 음.
예, 오이 쓰시는데 오늘 백오이.
선생님 오늘 어떤 오이예요? 청오이예요? 백오이?
예, 그 백오이인데, 어, 청오이 하셔도 상관없으시고 여름에 또 가시오이도 많이 드시거든요.
백오이. 음. 예.
그래서 오이 사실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예.
사실 여름에 이제 등산 갈 때 오이를 많이 챙겨 가시잖아요.
네. 네.
그만큼 수분이 많은 거죠, 오이에.
그쵸. 그래서 비타민 C도 많고 수분도 많아서 여름에 이제 이렇게 더울 때 갈증 해소나 이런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
예. 네.
그래서 냉국 시원하게 만들어 놓고 드시면 여름 나기에 너무 좋습니다.
그럼요.
예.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고 아삭아삭한 식감도 좋고.
맞아요. 예. 그리고 풍미도 좋고요.
맞아요. 자, 이렇게 오이를 채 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껍질째 얇게 해서 자, 이렇게 채를 쓸어서 이제 준비를 했고요.
예. 어, 향이 너무 좋아요.
네. 썰도 향 너무 좋죠.
오이 향. 예. 이 청량한 향.
네.
자, 그다음에 야, 양파 들어가나요?
예, 양파. 양파도 자, 이제 뿌리 부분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고 그다음에 채를 써시는데 얇게.
예. 얇게. 예전에 저도 기억이 나는 게 너무 더운 날은 이렇게 냉국이 너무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육수 볶고 하면 번거로우니까 그냥 생수만 갖고도 이제 괜찮거든요.
예.
그리고 고추 오늘 좀 칼칼하게 저는 이제 청양고추인데 어 이거 너무 매워서 싫다 그러시면은 그냥 풋고추나 오이고추 하셔도 되고, 자, 또 매우니까 너무 크게 쓸지 말고 작게 동그랗게 송송송, 예, 송송송.
오늘은 예. 네. 종종, 예, 송송.
그리고 이제 썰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씨가 빠져나와요.
예.
그러면 씨 대충 털어내시면 훨씬 깨끗하고 매운맛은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하고 씨는 싹 정리를 해서, 네.
네. 예. 예.
네.
해볼게요. 자, 마지막에 홍고추도 한번 썰어볼게요.
네. 그래서 이제 홍고추도 송송송. 있으시면 넣으시고 없으시면은 파프리카나 당근, 예, 그런 거 이제 약간 넣으셔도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오이 미역 냉국 요거 할 때 이제 소면을 그냥 이렇게 삶아서 그냥 넣어서 먹은 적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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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그렇죠.
예.
그, 맞아요.
따로 뭐 이렇게 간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그래서 요즘 이제 여름이라 뭐 이제 몸 관리하시는 분들 뭐 곤약국수도 드시고 많이 드시는데 요거 말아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맞아요. 칼로리 낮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미역도 낮고 오이도 칼로리 낮고, 예.
네. 예, 저칼로리 건강식이죠.
선생님 다 준비가 된 건가요?
네, 끝났습니다, 이제.
자, 그럼 바로 만들어 볼게요.
네, 이제 국물 만들어 볼게요.
냉국에서는 사실 이 새콤달콤한 냉국물이 중요한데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다시마 국물 또는 이제 생수 이렇게 이제 준비를 이제 해주시고요.
예. 선생님 혹시 멸치 육수는 왜 안 쓰시는 거예요?
네. 멸치 육수는 잘못하면 비릴 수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이제 개운하게 생수나 어, 아니면 다시마 국물 아주 옅게 뽑으시는데 그 대신 어, 이거 좀 감칠맛이나 이 부족한 맛을 뭘로 표현하지?
예. 예. 예.
그걸 정말 액젓을 몇 방울. 예, 예, 아주 소량 이렇게 이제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새콤 달콤한 맛 기본이잖아요.
아, 소량. 음. 예.
그래서 달콤한 맛 설탕, 그리고 새콤한 맛 식초.
예.
이거 기호에 따라서 아, 나 더 시게 먹고 싶어요 그러시면은 식초 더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기본의 간은 자, 여기 이제 소금 간.
예. 네. 소금.
그래서 이제 잘 녹여주시는 거예요.
어, 근데 선생님, 어, 제가 듣기로는 이 식초는 미지근할 때 들어가면 그 시큼한 맛이 사라, 사라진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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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래서 다시마물 끓이셔갖고 식은 다음에, 그래서 다시마물 만약에 끓여서 한다, 난 생수가 아니고 그러면은 끓이면서 불 끌 때 소금이랑 설탕을 넣으시고 식초는 나중에.
예. 오. 예.
저희는 미리 끓여서 식혔습니다.
어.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약간의 매실청 들어가면 이제 상큼한 맛, 예, 이제 예, 은은한 단맛과 상큼한.
맞아요. 은은한 단맛.
그래서 다 됐어요. 그러면 재료 다 섞으시면 됩니다.
예. 아, 정말 순식간에.
네네. 그래서 이제 어, 얼음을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에 따라서 저는 이제 얼음 좀 넣을 거라 국물 많이 안 잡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미역도 이렇게 이제 넣어주시고.
어. 그럼 간은 좀 세게 하셨겠네요.
그렇죠.
얼음을 생각해서 좀 강하게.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양파, 이제 고추 이제 다 넣으시면 되세요.
예. 진짜 입맛 없을 때 이 오이 미역 냉국.
네. 그렇죠. 금세 한 그릇 뚝딱.
예.
그리고 이제 깨도 이렇게 하셔서 이제 얼음 띄우시면 되니까 그릇에 이제 한번 담아볼까요?
그럴까요? 자, 이 오이 미역 냉국 하나 잘 만들어 놓으면 그 왜 탄산음료 부럽지 않아요, 정말.
네. 어우. 맞아요. 지금 굉장히 상큼한 그 오이 향이랑 이런 게 느껴지죠.
예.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그때그때 필요한 양만큼씩 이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예. 저도 평소에 이렇게, 이렇게 미역을 많이 안 찾거든요.
네. 네.
근데 온, 아, 이 오이 미역 냉국 할 때는 미역이 적으면 이렇게 섭섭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미역을 이렇게 삶거나 데치지 않고 자른 미역 같은 거 이제 불려서 드시는 게 오히려 식감이 삶으시는 식감보다 훨씬 더 꼬들꼬들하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한 그릇 이렇게 이제 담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얼음도 네, 그래서 이제 네, 네.
송송 뛰고 싶으세요?
얼음을 몇 개 띄울까요? 네, 네. 그래서
오.
네. 그래서
어, 진짜 그냥 들이키고 싶네요, 선생님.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얼음 넣으시면 드시는 동안 여름에는 왜 드시다가 먹다가도 또 이렇게 음식이 미직지근해지고 막 이러잖아요.
맞아요. 먹다가 지칠 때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이야, 너무나 시원해 보입니다.
네.
자, 이렇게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오이 미역 냉국이 완성됐습니다.